안녕하세요. 최충만 변호사입니다. 오늘 새벽 전주에서 십 대 네 명이 숨지고 한 명이 크게 다치는 대형 사고가 발생했는데요. 경찰에 따르면 십사 톤 트럭이 중앙선을 침범하여 불법 좌회전을 하던 중 이를 뒤늦게 발견한 승용차가 속도를 줄이지 못하고 그대로 들이받았다고 합니다. 이 사고로 승용차에 타고 있던 십 대 다섯 명 전원이 사망했는데요. 스무 살 대학생들로 추정되는 젊은이들이 어이없는 사고로 목숨을 잃은 사실이 너무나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. 이 사건 발생 원인은 좌회전이 금지된 곳에서 중앙선을 침범한 트럭에게 있는데요. 차량과 인적이 드문 새벽이다 보니 너무 안이하게 운전한 것 같습니다. 반면 이 사건 현장을 아는 몇몇 사람들은 트럭이 좌회전할 때 넓은 회전 반경 때문에 천천히 돈다며 피해 승용차가 너무 과속으로 쏜 것 아니냐는 지적도 있는데요. 일 차적으로 트럭이 불법 좌회전하지 않았더라면 직진 승용차가 오십으로 달리든 백으로 달리든 사고가 나지 않았을 것이므로 피해 차량 과실을 먼저 운운하는 것은 다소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. 다만 법률적으로 중앙선 침범과 과속이 만나 사고 났을 때 각 차량 과실 비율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이에 대해 법원은 피해 차량이 제한 속도를 준수했다고 가정했을 때 과연 가해 차량을 피할 수 있었는지 여부를 기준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. 즉, 가해 차량이 중앙선 침범한 시간을 기준으로 제한속도로 지나가는 시간을 분석하여 중앙선 침범 시간 내에 제한속도 진입 시간이 포함되어 있다면 사고를 피할 수 없다고 보는데요. 이때에는 과속 차량이 정규 속도를 준수했더라도 사고를 피할 수 없었으므로 무과실을 인정하고 있습니다. 물론 과속 차량이 제한 속도보다 백 킬로미터 이상 초과했거나 음주 상태에 있었다면 대처 능력이 현저히 떨어진다고 보아 일부 과실이 잡힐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그런 경우에도 과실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로 매우 제한적으로 인정하고 있죠. 이 사건도 향후 중앙선 침범과 과속 차량의 책임 소재가 문제될 것 같은데요. 그런데 책임 여부를 떠나 앞날이 창창한 젊은이들이 유명을 달리했다는 점에서 더 가슴이 아픈 것 같습니다. 트럭의 중대한 과실로 피해자 유족들에게 많은 슬픔을 남기게 되었으니까요. 항상 방어운전하는 습관을 꼭 들여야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광현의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